네, 카빙 도구를 설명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는 줄, 그 다음에 톱, 그 다음에 칫솔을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다섯 가지 종류가 있고요. 어, 원형줄, 사각줄, 삼각줄, 그리고 평줄, 네, 반원줄까지 있습니다. 네, 카빙을 할 때 네, 작은 톱이 있고요. 자를 때 사용하면 됩니다. 이제 왁스에 끼인 부분을 칫솔로 털어내주면 표면이 깔끔하게 나옵니다. 줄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삼각줄이고요. 삼각줄의 모서리 부분을 이용해서 파주시면 됩니다. 네, 다 파신 부분은 중간중간에 칫솔을 이용해서 털어주세요. 네, 두 번째로는 원형줄이에요. 다음은 사각줄이에요. 다 되셨으면 칫솔로 털어서 표면을 깨끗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앞에 보이는 세 개의 줄과는 조금 다른데요. 네, 한쪽은 평면이고 한쪽은 반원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보통 이 반원 모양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안쪽에 꺼슬꺼슬한 부분이 있으면 다듬어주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반원 모양의 이 부분은 안쪽 표면을 닦았다면 여기 바깥 부분은 사각줄과 동일하게 외면을 깎아주시면 됩니다. 이쪽 다 평면의 모양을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표면을 다듬어 줄 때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괜찮습니다. 네, 줄톱을 설명드릴 건데요. 보통 줄톱은 여기 이렇게 홈을 파는 데 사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사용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중간중간에 칫솔로 털어주세요. 네, 이렇게 홈을 판 부분이 주물로 나오면 이러한 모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도장 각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망치, 도장, 반지가 준비되어 있으면요. 원하시는 이니셜이나 문구를 정해주시고 반지를 평면에다 올려주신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 자리를 잡고 살살 치는 것보다 강하게 한번 들어가는 게 더 뚜렷하게 나옵니다.
네, 스시 작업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스시 작업은 표면에 이제 매끈매끈한 부분에서 거친 느낌을 내주는 걸 스시 작업이라고 해요. 네, 흔히 집에 있는 뭐 수세미를 이용하셔도 되고 사포를 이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여기에 있는 수세미를 이용해서 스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만큼 스크래치를 내주시면 스시 작업이 완성이 됩니다.